내게 인정받고 싶다 뛰어. 그렇다면 각오해라.
이러면 어떻게 돼? 와, 교환비 실화냐? 이게 전설이지. 한
울트라스! 그 상대는 티란데.
느조스 가기 전에 끝내야 될 것 같은데? 이러면
엘룬이여, 제게 힘을 주소서.
내 앞길을 막지 마라.
이거는 1, 2, 3, 4 메타로 조금 천천히 딜 쌓아가지고 패는 느낌으로 갑시다. 1코 초신달공 차서 명치 한대 치고, 이게 1사라서 또 내구도가 국밥이거든요 이거.
넌 내 거다.
뭐 있죠? 하수인한테 스펠 쓰면은 그 사제 주문 생성하는 친구, 그 친구도 함부로 못 내기 때문에 슬슬 아껴줍시다. 한 번 정도는 그냥 써도 되는데, 솔직히 지금도 그냥 명치 쳤어도 됐어요. 근데 사제라 가지고 그냥 내구도만 낭비하는 꼴 될까봐. 그럼 오른쪽 가시미께 짭니다. 광분 깨면 개이득이에요. 여기서 광분 이 필드로 광분 빼버린다? 개꿀.
한 개는 내 거, 한 개는 네 거.
왜 이걸 죽는 거지?
속전속결.
딜 누적이 맞는 것 같긴 해요. 여기서 그냥 써서. 아니 이래도 광분 맞네. 똑같이. 아 그래도 확률적으로 2일짜리 사니까. 어우, 대갑축 개꿀. 슬슬 펴놓죠. 허허, 이러면
내게 인정받고 싶다 뛰어. 그렇다면 각오해라.
어떻게 돼? 와, 교환비 실화냐?
이게 전설이지. 얘는 그치, 얘 자체는 면역이 아니니까.
그럼 이제 잘라볼까요?
나이스. 나가세요. 와, 사제도 패버린다고? 이 덱 뭐지?
그럼 이제 잘라볼까요?
아니, 싸움으로 생각하면 안 잡는 게 맞았나? 그냥 명치 때리는 게 맞았나? 영혼거울. 근데 이러면 좋아. 1만화로 뭐 할 거야.
저리 비켜.
와, 3위짜리 안 잡고 주문 공격력 잡는 거 기가 막히네. 죽일 순 없으니까
꿈은 이제
요거 한번 해주고,
악몽뿐이다. 암네나르는 우리 속에 살아간다.
요거를 중매 있는 척. 마치 저 멧돼지 죽이면 3코짜리 하나 나오는 척.
자격 있는 자에게는 길이 열리리라.
와, 이거 그냥 대학사실이 열려버렸는데? 컷! 그냥 말이 안 나오네, 덱이.